이번 주 토라포션은 테짜베입니다. 테짜베는 너는 명령하라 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두 가지 명령이 나옵니다. 첫째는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에서 이십일 절 기름을 짜서 성전에 불을 꺼뜨리지 말라는 것과 둘째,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에서 오 절 제사장을 세워 그의 옷을 지으라는 명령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 절에는 성전을 밝힐 불을 붙이는 데 필요한 순전한 기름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 순전한 기름은 감람유, 올리브유를 뜻합니다. 이 올리브유는 강한 압착을 통해 올리브에서 짜낸 첫 번째 기름입니다. 첫 번째 기름은 가장 순전하고 깨끗한 기름입니다. 이 감람유로 가장 유명한 동네가 겟세마네라고 합니다. 이 겟세마네는 히브리어로 밟다, 압박을 주다 라는 뜻을 가진 가트와 기름이라는 뜻을 가진 쉐메나가 섞인 가트 쉐메나입니다. 십자가를 앞두고 예수님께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간절히 기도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감람유로 가장 유명한 동네, 밟아서 기름을 만들다 라는 뜻을 가진 겟세마네, 이를 통해 부르심을 감당하기 위한 순종을 통해 순전한 기름이 흘러나와 성소의 불을 밝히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압력을 버티며 짓눌리는 고통을 감내하며 부르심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러한 삶이 성소를 밝히는 빛이 되고 향기가 되어 보좌로 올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헌신이나 희생, 여러 가지 섬김을 통해 성소와 우리의 삶을 밝히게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 절에는 하나님께서 성소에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라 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성소의 등불이 꺼질 때 나라의 기운도 꺼져갔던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성소의 불을 밝히는 일을 소홀히 했을 때에 기근이나 전쟁, 포로로 끌려가는 것과 같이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와 있는 재앙이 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레위인과 제사장을 두어 성소의 불을 밝힐 뿐 아니라 밤낮으로 예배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성소에 머무르도록 했던 것입니다. 성소의 불을 밝히는 자, 제사장에게는 또 다른 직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예배하는 일, 둘째는 말씀을 가르치는 일입니다. 이것은 가정에서의 이슈의 역할과도 동일합니다. 이슈의 역할들이 회복될 때에 가정이 성막이 됩니다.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는 제사장이 성소의 불을 밝히고 예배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대로 지킬 규례라고 합니다. 이것은 미슈파팀 주간에 배웠었던 영원한 규례인 호크에 속합니다. 또한 이것은 천상의 규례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정돈하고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며 교회를 위해 중보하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두 번째 명령인 제사장의 옷. 옷은 직분과 권위를 상징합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이 절에는 아론의 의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론은 대제사장이며 이 대제사장의 의복은 메시아를 예표합니다. 금색 실은 천국의 순결함, 불변성, 아름다움을 뜻하며 청색 실은 하늘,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뜻합니다. 자색 실은 왕권, 홍색 실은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 가늘게 꼰 베실은 예수님의 죄 없으심, 거룩함, 순결성을 뜻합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시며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품으로 옷 입히십니다. 또한 제사장의 의복 중 조끼 형태를 한 에봇의 어깨에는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호마노라는 보석이 박혀 있습니다. 이 호마노라는 보석은 계시록 이십일 장에 나오는 새 예루살렘 성벽의 기초석이기도 합니다. 천국에서 영원히 빛나는 언약 백성을 뜻하기도 합니다. 어깨에 있는 호마노를 통해 각 사람의 죄값을 어깨에 지신 예수님, 그리고 대신 갚아주신 예수님의 대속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에 달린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판결 흥패는 예수님 마음에 영원히 기록되어 있는 언약 백성들을 뜻합니다. 이렇듯 제사장의 의복 중 하나인 에봇에는 예수님의 대속하심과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번 주 토라포션 제목인 명령하다 라는 뜻을 가진 테짜베. 이 테짜베는 자원하는 테루마 보다 더 높은 차원의 영적 레벨입니다. 명령은 동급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명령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령에는 복종하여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이 이해돼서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순종하고 복종할 때 이해하게 되는 영적 원리를 배워야 합니다. 명령에 복종하는 것은 성장, 성숙, 친밀과 신뢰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토라는 모두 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복종할수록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친밀해진다는 영적 비밀을 알아야 합니다. 백성과 레위인을 지나 제사장의 단계까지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그 명령을 수행하는 단계까지 우리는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번 테짜베 주간에는 성소를 밝히는 데 쓰여지는 순전한 기름 같은 삶을 살 것입니다. 밤낮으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토라를 가까이 함으로 성소의 불을 꺼뜨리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가정의 제사장, 이슈의 역할을 회복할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어깨와 가슴에 새겨진 언약 백성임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테루마의 다음 단계인 테짜베로까지 나아갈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자, 그 명령을 수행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지난 한 주간 테루마의 마음을 부어주심으로 그 다음 단계인 테짜베로 넘어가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에 감사합니다. 기꺼이 자원함으로, 나아가 주님의 명령에 순복함으로 나의 삶을 기름 짜듯 짜내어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 드립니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제단의 불을 꺼뜨리지 않기 위해 밤낮으로 기도하고 예배하기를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 부르심을 이루기 위해 어떠한 고통과 압박이라도 감내하기로 결정합니다. 가정과 공동체와 나라와 민족 가운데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아름답게 옷 입히시니 감사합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교회를 위해 중보하시는 것처럼 가정과 공동체, 교회와 나라를 위해 끊임없이 중보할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어깨에 지심으로 대속받았으며 가슴에 새기심으로 영원히 사랑받는 귀한 존재입니다. 나는 천국에서 영원히 빛날 하나님의 언약 백성입니다. 나는 테루마를 넘어 테짜베하는 자입니다. 테짜베에 숨겨진 놀라운 영적 비밀을 발견할 것입니다. 한 단계 더 영적 성장을 이루어낼 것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그 명령을 수행하는 자, 나는 왕같은 제사장, 택하신 족속, 거룩한 나라임을 선포합니다. 토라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친밀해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테짜베 토라 포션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리빙처치 주일 설교를 들어주세요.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